안녕하세요, 해강호조입니다. 자, 위메이드 주식입니다. 오늘 위메이드 주식 44,250원 가량에서 오늘 마감을 했는데요. 자, 오늘 화살표 매수 신호가 확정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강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기술적으로 급등 기대감이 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오늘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주가 오늘 뭐 하이투자증권에서 일부 연구원에 의하면 뭐 흑자 전환이, 연간 흑자 전환이 우리 2분기부터 시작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나왔었는데요. 뭐 제가 앞에서 영상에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 위메이드 2분기부터 흑자 전환 가능성 분명히 높다라는 거 제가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들은 우리가 어렵지 않게 전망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자, 1분기가 이렇게 됐고요. 자, 2분기가 여기 한번 보시죠. 13억으로 지금 흑자 전환이 이미 지금 전망치가 나와 있죠. 자, 이거 오늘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미 앞에서 이거 원래 마이너스였습니다. 적자였어요. 마이너스 몇 억이었죠? 이거 마이너스 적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FN 가이드에서도, 공신력 있는 FN 가이드에서도 지금 이거 어때요? 2분기 영업이익을 흑자로 지금 전환시켜 놓은 겁니다. 보이시죠? 이거 제가 이미 미리 앞에서 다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지금 내놓는 전망치 나오고 있는 거, 지금 나오고 있는 거 내용들, 투자자님들 이미 말씀드렸었던 부분들 어렵지 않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 다만 지금 그 부분들이 실제 주가에 반영되지 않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돌아버리는 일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증권사에서 지금 내놓고 있는 목표가가 65,000원 정도인데, 65,000원 정도면 사실은 이거는 뭐 너무 좀 작게 보지 않았느냐, 저는 좀 아쉬움은 있는데, 어쨌든 뭐 하이투자증권에서는 65,000원 정도를 지금 뭐 목표가로 보고 있다라고 좀 나와 있고요. 위메이드가 글로벌 매출 과반 이상을 좀 차지하면서 성장성이 단순히 그냥 중국 쪽에 좀 치우치지 않고 글로벌 시장으로 좀 더 확대하고 있다라는 게 수치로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실제 그래서 블록체인 게임 우리 위맥스 플레이와의 성과가 앞으로도 좀 주목할 부분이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와 있고요. 그래서 나이트크로우의 글로벌 뭐 평균 일간 매출이 29억 정도로 지금 뭐 우리가 예상하고 있었던 아주 큰 서프라이즈한 내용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29억 정도로 국내 매출들을 좀 글로벌 시장에서 뛰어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을 좀 제외하고도 우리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 위메이드가 그래도 게임 매출이 긍정적이다, 잘 나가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올해 2분기 위메이드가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블록체인 사업을 하고 있는 위믹스 플레이, 그 다음에 뭐 위퍼블릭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모바일 게임 뭐 주로 이제 액션 게임을 위주로 이제 만들고 있는 우리 위메이드가 특징적인 부분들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 나이트크로우에 대한 게임들, 투자자분들 뭐 게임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대체로는 우리 직장인분들, 또 나이가 한 40대에서 60대 전후에서 위메이드를 하고 계시고 게임은 전혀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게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뭐 직접적으로 게임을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일단은 일각에서 그래도 게임 플레이어들이 이렇게 내놓고 있는 내용들 좀 종합해보면 일단은 질적으로 좀 높다. 그러니까 퀄리티가 높다. 그리고 그래픽이 일단은 상당히 좋다라고, 그래서 시각적으로 만족감이 높다라고 좀 내용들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흥미진진하다, 스토리가 뭐 풍부하고 좀 재밌다라는 내용들 많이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공략하고 있는 우리 나이트크로우가 특히 동남아 시장, 그 다음에 유럽, 북미 지역에서 좋은 성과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좀 특징적이죠. 자, 그래서 동시 접속자가 동접자라고 하는데 동접자 수가 2분기에는 매출 하향 안정화가 예상되긴 하지만 동접자가 40만 명 내외로 견조하게 잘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주요 매출들이 꾸준하게 잘 이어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이트크로우가 지속적인 업데이트, 그 다음에 글로벌 시장 확장을 통해서 성장을 좀 이어갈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전략적으로 우리 위메이드 블록체인 기술 도입을 통해서 게임에 대한 어떤 성공 신화들을 꾸준하게 좀 이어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단기적으로 있었던 약간 악재에 대한 프레임들이 약간 위메이드 주가에 지금 씌워져 있는데 이 부분들을 좀 타개하고 해소해야 된다. 자, 근데 이렇게 해소하려면 가만히 있어서 되는 게 아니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위메이드가 너무 조용조용합니다. 조용조용한데요. 향후에 2분기 흑자 전환을 좀 감안해 보면 2분기 실적 발표가 7말 8초잖아요. 그런데 우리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8월 달로 가야지 실적 발표가 나오겠죠. 그럼 넉넉 잡아서 3개월 또는 2개월 정도로 놓고 보면, 실적 발표 이전에 위메이드 주가가 실적을 감안해서 주가가 기술적 반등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거든요. 그럼 단기적으로 우리가 45,000원 가격대에서 앞에서 바닥을 좀 잡았었던 가격대, 여기에서 바닥을 좀 잘 잡아주면 우리가 기술적 반등 세게 한번 나올 때 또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 우리는 기대하고 있어요. 당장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아주 빠르게 반등이 세게 나오지는 않아서 좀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분명히 좋은 기회들이 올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의 흐름으로만 놓고 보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겠느냐, 강하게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보면 지금은 아직은 좀 부정적이에요. 왜냐면 추세가 지금 역별로 꺾여 있기 때문인데, 자, 기술적으로 지금부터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위메이드, 우리 주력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위메이드의 비중이 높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위메이드는 지금 오늘 매수 신호가 일단 확정은 됐어요. 매수 신호가 확정됐는데 오늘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제가 이거 비중 태우세요라고 말씀은 드리진 않았습니다. 다만 내일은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비중 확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위메이드 주주분들은 그래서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추세선 이평선들이 다 이탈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요 추세선들은 다 지울게요. 60,900원은 중요하니까 놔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것도 좀 지울게요. 그리고 45,000원 상당히 중요하니까. 그럼 5이평이 딱 여기 머리 위에 있는 게 보이죠? 그러면 내일은요? 내일은 우리 위메이드 주가가 45,000원 정도 수준으로 아주 빠르게 넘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거기가 5이평 자리가 내일 내려오기 때문에 바로 겹칠 수 있는 구간들이거든요. 게임 종목 섹터가 나쁜 상황 아닙니다. 네, 나쁜 상황 아니고 수급적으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다만 이제 종목별로는 수급적으로 지금 좋지 않은 게 바로 위메이드처럼 수급적으로는 지금 아직까지는 강하게 세력들이 갖다 붙어주지는 않고 있거든요. 돈을 갖다 붙이지 않고 있어요. 그쵸? 그것을 우리가 뭘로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푹푹 빠져서 거래량이 안 들어오는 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뭘 보고 판단해야 되겠죠? 내일 45,000원 정도 회복하는지, 그 다음에 5이평 돌파되는지, 그리고 거래량이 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지, 그리고 제가 한 두세 가지 정도 조건을 제가 더 볼 텐데 그 상황을 보고 제가 투자 여러분들에게 유료방에서 오른쪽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 타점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걸 통해서 우리 카카오톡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놓치지 않도록 우리 직장인분들 놓치지 않도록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매매해서 연속성 있게 위메이드가 세게 좀 기술적 반등이 잘 나와줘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위메이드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자, 여기 추세선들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5이평, 12평, 22평 여기 지금 붙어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 주가는요, 아직까지는 죽은 주식이에요. 언제부터요? 언제부터 죽은 주식이었죠? 바로 여기서부터였어요. 22평이 무너졌으니까 3월 29일자부터. 사실은 여기서부터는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주식이 맞죠. 왜냐면 죽은 주식이 됐으니까. 그쵸? 추세가 완전히 꺾여 내려가 있으니까. 자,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45,000원 여기 22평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가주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지하실에서 우리가 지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다시 살아있는 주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단기적으로 우상향으로 돌아나갈 수 있는 그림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여기 62평은 옆으로 누워 있잖아요. 중장기 이평선 62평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투자자분들. 그러면 지금 우리 위메이드는 22평만 잘 안착해서 넘어가 주면 단기적으로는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돌아나가는 그림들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주가들도 일시적으로 우리가 2분기 실적들을 좀 감안했을 때 6월, 7월로 가면서 두 달 동안은 또 단기 우상향으로 가면서 이렇게 시세가 좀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저는 해석하고 싶습니다. 중요한 건 큰 틀에서는 우리 2024년도 1년 한 해로 놓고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수면 아래에 있는 거죠. 얼마까지 우리가 올라가야 돼요, 투자자분들? 예, 여기 제가 적어놨잖아요. 60,900원. 60,900원. 60,900원이 넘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실질적으로 우리 위메이드 주가는요, 상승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연간으로 놓고 보면 여기는 아직까지도 음봉, 여기는요 양봉입니다. 그럼 60,900원이 넘어갔을 때 그러면 양봉 캔들로 전환된다는 얘기니까 1년으로 놓고 보면 위메이드 매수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올해는 그러면 여기 윗가격에서 잘 주가 놀이 하면서 위에서 잘 버텨주고 잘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하반기로 가면서, 그러면 우리는 2024년도가 아니라 2025년도를 내다봐야 되겠죠. 그러면 뭐 우리가 이 가격 가지고 뭐 7, 8만 원만 바라보겠어요? 예, 더 많이 더 높은 가격을 우리가 바라보고 주가 놀이를 해야죠. 수익 놀이를. 예, 그런데 지금 우리 상황들 흐름들 한번 보세요. 막 당장이라도 막 우리 위메이드 막 죽을 것처럼 차트를 만들어 놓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하시기에는 이게 굉장히 애간장 타고 스트레스 받고 어떻게 해야 될지 나중에 어려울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은 어차피 투자자분들 지금 손절매 안 나가요. 투자자분들 어차피 지금 손절매 못 한다고. 지금 거래량 다 잠겨 있어요. 매매 못 한다고. 지금 손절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지금 손절하면 진짜 막말로 이거 멍청한 거지. 지금 손절하면 안 되지. 예.
아무리 해도 지금 손절은 아니야, 투자 여러분들. 제가 진짜 단언컨대 말씀드리는데 지금 손절은 아니야. 여기 위에서 비중 축소해서 내려왔었어야 되는 거고, 지금은 분할 매수를 해서 어떻게 해요? 평단을 잘 낮춰서 지금 한 54,000원, 53,000원 정도까지만 잘 낮춰놓으면 되는 거고, 그에 이하로 좀 더 우리가 한두 번 더 매매해서 낮춰놓으면 어때요? 나중에 60,900원 또 70,000원 이 상태로 딱 올라가 주면 어때요? 수익률이 그냥 20% 30%로 올라가 버린단 말이에요. 이럴 때 큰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죠. 어차피 얘는 이렇게 치고 나간다고 해서 계속 미친 듯이 날아갈 종목은 아니니까 또 이렇게 뜀박질하고 올라가면 조정 나오고 뜀박질하고 올라가면 조정 나올 거니까. 그쵸? 이런 상황들이 계속 빈번하게 앞으로도 벌어질 겁니다. 위메이드 앞에서 제가 작년인가요? 여기에서 사고팔고 트레이딩하면서 투자자분들의 의견 드렸을 때 어느 한 분이 저한테 욕을 했었던 경우가 있어요. 이거 벌써 판다고. 여기였던 것 같은데. 예, 이 종목 10만원 간다고 그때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10만원 가야지 가는 거죠 라고 제가 얘기했더니 욕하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나중에 10만원 가면 대박 나겠네요 라고 하고 제가 그냥 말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요. 지금도 뭐 10만원 못 가겠습니까? 가려면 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시간을 가지고 가는 거고, 이렇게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가버리니까 투자자분들이 계속 마냥 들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냥 들고 있어가지고 내가 그냥 보유할 것 같으면 그냥 세상 편하게 은행에다 넣어놓고 그냥 잠 푹 주무시라니까. 그냥 이런 데다가 자꾸 돈 넣어놓고 그냥 마냥 들고 있다가 돈 깨지는 거 보면 스트레스 받아서 투자자분들 오래 못 살아요. 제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요, 주식은 결국은 시간 싸움이고 관리해야 된다. 내가 아무리 돈 많다고 해서 내가 10억 들고 있다고 해서 10억을 그냥 딱 짱 박아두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데, 위메이드가 투자 여러분들 마음에 맞춰가지고 뭐 한 1, 2년 뒤에라도 좋은 결과가 나오면 다행입니다만 1, 2년 동안 횡보해버리면 어떡할 거야. 그쵸? 이런 결과가 투자 여러분들 나와버리면 어떡할 겁니까? 그럼 여기에서 물렸던 분들은 어떻게 해? 평단 낮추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 이런 상황들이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누가 어떻게 장담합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10만원 정도까지 우리가 갈 수 있겠거니 하고 우리가 전망은 해보지만, 어떻게 제가 미쳤다고 여기서 10만원 갈 겁니다 라고 해서 제가 장담을 합니까? 그 자체가 말이 안 되고 사기꾼 기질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만약에 그런 유튜버가 있으면 욕하셔도 돼요, 투자자분들. 저는 장담은 못해. 하지만 오르고 내리고 떨어질 때, 예, 우리가 비중 조절해서 줄이고 늘리고는 제가 잘해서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예, 시간적으로 우리가 좀 최대한 빨리 수익 전환해서 최대한 빨리 수익을 좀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최대한 빨리가 우리 투자자분들의 마음에 따라서 누구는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누구는 세 달이 될 수도 있고 여섯 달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맞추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잖아요. 그 맞추기 어려워. 왜냐면 세력들의 놀이에서 우리가 같이 숟가락 얹어가지고 같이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세력들의 흐름에, 세력들의 움직임에 우리는 그 파도 타기를 잘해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보는 판단에서는 어쨌든 우리가 전망하고 있는 게 2분기 흑자 전환 기대된다는 점 이미 미리 말씀드렸고, 그게 실제로 기사나 언론 플레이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실제 3분기, 4분기로 가게 되면 실제로 위메이드 신작 출시 기대감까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위메이드 주가 실제로 60,900원 이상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이유와 명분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우리 실제로 위메이드 우리 주력으로 매매하고 계신 우리 유료 회원분들도 계십니다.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 성과들 만들어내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살표 매매방 가입 상담 문의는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아이디어, 더 좋은 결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입니다. 내일 위메이드 좋은 그림들 나오는지 주목해서 보시고 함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